차이나타운에 왔습니다. 저희는 오늘 럭키 차이나 여기로 가보려고요. 바로 옆에 럭키 차이나가 또 있는데 여기가 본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아니, 실내는 그렇게 넓지는 않아요. 그래도 뭔가 맛집 포스가 느껴집니다. 간짜장이 먼저 나왔는데 이렇게 새우도 들어있어요. 여기는 엄청 맛있어 보이죠? 저희 이렇게 이 꽃게새우 짬뽕 시켰거든요. 요 짬뽕이랑 탕수육, 짜장면 다 나왔습니다. <laughs> 보여주려고? 오, 꽃게 있어요. 엄청 맛있겠죠? <laughs> 약간 꿔바로우 같아요, 탕수육이. <laughs> 아, 지우가 뭔가 자연스러워진 것 같아서 더 재밌대.
아, 네.
나 혼자 가네. <laughs>
아니야, 기분 나빠하지 않겠다.
음.
딸기
아니, 저희 나왔는데 또 엄청 커요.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이거는 걸으면서 못 먹을 비주얼이에요. 맛있어요. 너무 눈이 부시지만
짱이다.
근데 너무 커요.
전 만족.
누가크래커 사러 왔습니다. 와, 근데 나는 펑리수가 파인애플 맛만 있는 게 펑리수인 줄 알았어. 그러니까 딸기 맛도 있어. 월병도 진짜 종류별로 많아요. 누가크래커 샀습니다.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에그타르트 집 찾아본 데여가지고 왔는데 에그타르트 나오는 시간이 이 분 뒤인 거예요. 무조건 바로 사야지요. 기다리겠습니다. 오십오 분이 됐습니다. 진짜 손바닥만 해요. 오, 진짜 갓 나온 거. 응.
<laughs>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근데 되게 달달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겠다. 계란향이 엄청나네. 약간 에그타르트에 계란빵 섞인 맛. 그렇지 않아? 말 안 해?
유미만의 사운드가 들어갈 그게 있어야 돼.
음. 이거 라이온킹인가? 이 표정이 너무 나 놀리는 것 같잖아. 이제 모노레일 타러 갑니다. 해변열차. 지금 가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월미 문화의 거리에서 내렸습니다. 여기서 걸어가면 더 빨리 갈 것 같더라고요. 여기 view 되게 예쁘지 않나요? 빵도 되게 맛있어 보이긴 하는데 저희 조개구이 먹으려면 못 먹을 것 같아가지고 빵은 참아보겠습니다. <laughs>
빨리 출시.
근데 하나도 막 치아에 달라붙지는 않은데 그 개치로 이 과자가 너무 두꺼워요. 생각보다. 음. 고민하다가 케이크도 하나 사봤어요. 층층에 뭔가가 있는데 크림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뭐가 되게 찐득, 찐득, 찐득하다 그래야 되나? 아무튼 되게 맛있어요. 떡 같아요. 음. 근데 이거 티켓값 진짜 비싸요. 일 인 구천오백 원이에요. 진짜 오금이 다 저렸어요. 그래도 재밌었다.
노을 질 때 바다는 진짜 예쁜 것 같아. 이런 느낌입니다. 조개구이 먹으러 왔습니다. 저희 이렇게 바다 앞view, 아 바다 view? 이게 완전 ocean view입니다 지금. 이렇게 기본 세팅이 나오고요. 저희는 주문을 했습니다. 키조개가 나왔습니다. 맛있게 먹어볼게요. 아, 그리고 저희 요번에 진짜 소주 안 마시는데 이게 너무 궁금해서 한번 먹어보려고요. 여기 요거랑 토닉워터 해가지고 하이볼처럼 먹어보겠습니다. 얼음은 여기 없대요. 음, 이거 훨씬 맛있다. 맛있겠다. 진짜 너무 배부르게 먹었습니다. 진짜 새우깡 너무 웃기지 않아요? 어, 여기 이거 있다. 엄청 많네. <laughs> 어, 뭐야. 오! 저희 바로 여기 앞에 있는 디저트 삼 구 와서 이 크로칸슈 진짜 맛있거든요. 이걸 꼭 드셔야 돼요. 디저트 삼 구에서. 저희 요거랑 제로 아이스티랑 주문했습니다. 저희 view가 바로 이렇게 <laughs> 디스코 팡팡 볼 수 있는 view예요. 이거 그냥 반 잘라서 먹자.
아,
어차피 이거 다 못 자르니까.
잘라줄게.
이건 자르는 의미가 없어. 저거 드세요. 진짜 맛있어요.
와우.
너무 맛있죠?
아, 이거는 진짜 신세계인 것 같아.
응. 근데 호두과자가 왜 없지? 호두과자가 맛있는데.
아니, 아니야. 호두과자까지 먹었으면 올 뻔했어. 진짜.
여기 디저트 삼 구에 진짜 맛있는 게 호두과자거든요? 호두과자가 진짜 맛있는데 여기 호두과자가 없대요.